조합이 왜 소송에서 답변을 안 하는 것일까? 답변을 안 하면 패소하게 되는데 이런 의문점을 가지게 되었고 조합장에게는 아무런 책임이 없는 것인지 궁금해졌습니다. 어, 실제로 조합장으로서 지역주택조합에 제기된 소에 응소하지 않았을 때 배임죄가 인정된 사례가 있었습니다. 지역주택조합이 해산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. 해산하기 전에 부동산 개발회사는 조합에 대한 용역대금 채권을 포기하려고 했었는데요. 그런데 이 조합장과 용역업체 대표 간에 공모가 있었던 것이고요. 실제로 이 용역업체가 원고가 되어서 지역주택조합을 상대로 용역대금 청구 소송을 진행했고 조합장이 이것에 대해서 제대로 응소하지 않아서 조합이 패소하게 됩니다. 근데 이런 공모에 대한 문제제기가 있었고 실제로 형사사건화 되었을 때 법원에서는 조합장과 용역업체 대표에게 이렇게 조합에게 재산상 손해를 끼칠 것을 알면서도 신뢰를 저버리고 배임행위를 한 것이기 때문에 둘 다에게 배임죄를 인정하겠다라는 유죄 판결이 내려진 겁니다.